안녕하세요. 김호중 공식 유튜브 채널 보는 김호중의 팬을 환영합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뮤지션들이 극장으로 팬들을 집결시킵니다. 한 신예 아이돌은 무대가 아닌 영화를 통해 데뷔 신고식을 치릅니다. 가요계의 스크린 활용법은 점점 더 양해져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24일 개봉한 Break the Silence The Movie 감독 박준수는 한국 가수 최초의 웸블리 스타디움 단독 공연부터 빌보드 월간 박스스코어 1위까지 뜨거웠던 대장정 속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무대 뒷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빌보드 월간 박스스코어 Break the Silence The Movie에 이어 지난달 29일 개봉한 그대 고맙소 김호중 생애 첫 팬미팅 무비 이하 그대 고맙소도 비슷한 형태입니다. 지난 8월 개최된 김호중 팬미팅 우리가 가 처음으로의 실황을 담았습니다. 티켓팅에 실패해 공연을 관람하지 못한 사람은 물론 이미 현장을 다녀온 관객들도 다시 감동을 느껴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특히 그대 고맙소는 무대의 단순한 영화를 넘어 최근의 기술력으로 재구성과 스크린과 오리지널로 기획돼 정면과 좌우 벽면까지 3면의 팬미팅 현장을 생생하게 펼칩니다. 고화질 8K로 촬영한 3일 전 회차 팬미팅 가운데 완성도 높았던 순간들만 추려 선보이고 영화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미공개 무대 두 곡도 준비했습니다. 김호중은 지난 10일부터 대체 복무를 시작해 현재 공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대 고맙소는 그 공백기를 조금이라도 채워줄 기특한 영화입니다. 김호중의 강점 중 하나인 풍성한 성량을 영화관의 사운드로 만끽할 수 있다니 팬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일 터다. 단순히 팬만을 겨냥한 영화라고 하기엔 반응이 뜨겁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두 영화는 개봉을 앞둔 지난달 말 예매율 1위 자리를 두고 각축전을 벌였습니다. 각각 예매율 25%를 웃도 축전을 벌였습니다. 각각 예매율 25%를 웃도는 경쟁입니다. 더욱이 Break the Silence는 개봉 당일인 지난달 24일 21,585명 관객을 동원해 박스오피스 1위까지 차지했습니다. 한가요 관계자는 과거에는 아이돌이 주인공인 영화를 선보였으나 모두 완성도가 부족해 팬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하지만 멤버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영화는 팬들에게 꾸준히 호응을 얻어왔다. 그리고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콘서트가 어려운 상황에서 뮤지션의 다큐와 공연 재구성 영화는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는 콘텐츠라고 밝혔습니다. P1H 새로운 세계의 시작의 연출을 맡은 창 감독은 연기라는 묵직한 방식으로 세계관을 전달하고자 했다고 밝혔습니다. 방탄소년단과 김호중이 팬들과의 유대 쌓기라면 한 신예 아이돌은 영화를 통해 세계관의 기초를 다집니다. 이상입니다. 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 재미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 재미있고 의미하면 김호중 공식 유튜브 채널 좋아함 누르고 구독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